안녕하세요, 여러분. 별이TV입니다. 오늘은, 포우 있죠? 포우TV 있잖아요. 포우인데 노노오란 있죠? 노노오란과 함께, 제가 문구점 같은 데서 산, 근데 여름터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샀는데요. 거기서 산 거랑, 제가 영아트에서, 어떤 레하라고 어떤 친구가 있는데, 레하라고 있는데 걔하고, 영아트에 가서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 아끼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는 제가 모으는 건데 레모나. 이거 정말 시진 않지만 엄청 맛있거든요. 이거 뭐 엄청 쉬어서 몸에 해롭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아주 신 레모나 나왔고요. 그리고요, 이게 뭐냐면 이것도 그 노노란이랑 샀거든요. 이게 뭐냐면 스틸자라고, 아이고, 아이고. 스틸자가 뭐냐면 막 모양도 있고 진짜 자 같기도 하고, 여기는 모양이죠, 밑에는. 그리고 여기 요거는 그냥 평범한 그냥 자예요. 화면이. 네, 그래서 여기 귀여운 생지 하나 있죠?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 노노오란하고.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친구가 하나 준 거예요. 이것도 아끼고 있어요. 예빈이라고 있는데 약간 뭔가 이상한 친구예요. 모르겠어요. 약간 그런 친구예요. 친구인데 제가 전학을 와서 전학 왔는데 우리가 가게놀이를 했어요. 근데 가게놀이를 했거든요. 제가 별이TV 제가 노노란하고 우리 반 친구들하고 2학년 1반 친구들하고 노는데 그 연필 있잖아요. 연필을 그냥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다시 돌려줘라 했는데 안 돌려줘가지고 이거 다시 돌려준 거예요. 한 개 남았어요. 이거 몇 개 있었는데 몇 개 줬는데 그거 깎아가지고 제 그 학교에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없는 거예요. 네, 아무튼요. 아, 그리고 제가 모양자, 이거는 제가 개운초등학교에서 청년초등학교로 전학 오기 전에 선생님이 방학 동안 잘 보내라고 모양자 주셨거든요. 이거 모양자고, 이거는 노노란하고 또 여름터에 샀어요. 모양자 세트.
노노오란이 너무 추천을 해줘서 이거 올리라고 그래서 찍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뭐냐면 안전가위 있죠? 이거 손 안 잘리거든요. 손이 안 잘리고 그래서 안전가위인데 이거 애들 있잖아요. 막 하다가 막 손 잘리잖아요. 그걸 위해서 안전가위로 샀어요. 근데 이건 산 게 아니라 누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알겠죠? 에야, 간지러워. 모기가 물렸네. 이거는 노노오란과 또 여룸터에서 산 지우개인데 이거 엄청 잘 지워져요. 이거 학교에서 하나 샀는데 그거 아이고 이거 필통에 넣어놨어요. 학교 필통. 그거 네, 연필과 함께 이거 엄청 잘 지워져요. 그리고 레하가 어떤 뭐지? 사비 연필 지우개 있죠? 그 투명하게 생긴 거 그거 있죠? 젤리같이 생긴 거. 그것 좀 잘라서 준 게 다예요. 그리고 이거 있고요. 아니, 우리 레하가 많이 착한 친구예요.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노노오란하고 산 그 형광펜이에요. 여름터에서도 샀고. 아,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선물 받은 이게 뭐냐면 샤프심하고 분리돼 있는 샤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나중에 쓰면 되고. 네. 이거 누구한테 하나 줬는데. 이거는 알림장 공책. 그냥 알림장이에요. 이것도 노노란하고 사서 노란색으로 샀어요. 노노란하고 이거 너무 귀엽고 예뻐서 하나 샀는데 이게 줄 그거 유선인가 모르겠는데 나중에 뜯어볼게요. 한번 일단 나중에 뜯어볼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은 유토예요. 자, 이거는 뭐냐면 아이고, 아우 왜 저 떨어져. 뭐냐면요, 지우개인데 이것도 제가 새 건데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 1년 아니 2년 넘은 것 같아. 근데 아직 안 뜯었어. 그쵸? 근데 노노오란이 꼭 보면 좋겠어요. 노노오라는 거 아주 친한 친구건데. 노노오란 꼭 봐. 자, 꼭 봐야 해, 노노오란. 봐요. 보세요. 이 지우개도 아까 이 지우개하고 비슷한데 이게 더 잘 지워지고 이거는 좀 약해요. 이것도 잘 지워지긴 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노노오란하고 영아트에서 레아랑 같이 산 보물들을 소개해봤어요. 다음 영상에는 유토로 자기가 만들고 싶은 물건 만들기 할 테니까 꼭 봐주세요. 안녕!